어허! 야! 어쨌든 저희가 모였으니까 인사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떴다 부천 한번 외쳐보죠. 자, 여러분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떴다 부천! 여기가 지금 어디죠, 여러분들? 여기 어딘지 아십니까?
여기가 야인시대, 야인시대.
그렇죠. 야인시대 캠핑장.
네.
아, 이 더운 날에 또 캠핑장. 그리고 이제 한 명이 좀 누가 안 왔죠, 지금? 누가 안 왔죠?
광재.
광재가 무슨 일입니까?
아야가 몸살이 걸려가지고.
광재가 그 몸살에 걸렸군요.
예.
아이고, 어떡합니까. 그리고 광재의 빠른 케어를 좀 부탁드리고, 축구 선수다 보니까 부상이 또 있어요. 그죠? 어떤 부상입니까?
훈련 도중에 무릎이 꺾여가지고.
네. 어쨌든 몸이 좀 신창치 않지만 오늘 여러분에게 재미를 드리기 위해서는 열심히 한번 해보겠다, 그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특별한 분이 좀 오셨다고 들었는데 누굽니까? 네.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여러분들의 팬이 직접 이 자리에 왔습니다.
네. 자, 그러면 그분들 만나러 가시죠. 떴다! 부천! 네. 자, 저희가 장소를 이동해서 특별한 분들이 있는 이 팬들이 있는 곳에 왔습니다. 일단 먼저 블라인드에 보십시오. 예, 계십니다. 예. 일단 실루엣들이, 일단 실루엣 느낌이 말이죠. 여성분도 계시고, 저 두 분 중간에 두 분은 저기,
어린 친구분들도.
어린 꼬마. 예, 초등학생 느낌도 납니다. 그죠?
네.
저분들이 팬이라고요? 저 실루엣만 봐서 내 팬인 것 같다. 일단 실루엣만 보고.
3번 분이 실루엣이 좀 짱구 실루엣이요.
아, 짱구다.
볼살이. 네, 볼살이 귀여워요.
아, 어깨 들썩거립니다.
저 볼살. 예.
예.
저는 저 4번 분 자세히 보시면 두상에 이 뒤통수 쪽이 상당히 발달돼 있는 걸로 봐서.
아, 4번. 네.
저는 뭔가 1번 분이 뭔가 느낌이 확 왔거든요.
아.
뭔가 제 팬 같은.
네네.
저는 왠지 5번 분이 가까워서 그런가 할지 또 제 팬 같기도 하고.
아. 어머니가 아버님입니까? 그것만 좀 물어볼게요.
3, 2, 1.
아, 남성분일 것 같다.
남성분이신 것 같은데. 네.
그럼 과연 우리 그 이분들의 팬이 있을지 없을지 한번 잘 고를 수 있을지 한번 지금부터 질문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자, 1번 분, 네.
네, 안녕하세요.
마이크를 좀 잡고요. 제가 좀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들리시죠, 제 얘기가?
예, 잘 들려요.
어떤 매력이 있습니까?
데뷔전을 보고 이 선수를 되게 좋아하게 됐는데 노련하고 야무지게 플레이를 하시더라고요.
네.
좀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좀 두상이 복스러운 점이.
데뷔전 할 때부터 팬이었다고 그러고 두상이 세상이 복스럽다. 자, 2번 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내가 좋아하는 선수 매력이 뭡니까?
일단 되게 뭔가 듬직하다고 할까요? <laughs> 이 프로그램 보고서 좀 빠진 것 같아요.
듬직하고요. 아, 이 프로그램 보면서 빠졌다.
<laughs>
선수로서는 어떻게 좀 매력이 좀 있습니까? 축구를 하는 걸 좀 봤어요?
아니요, 축구를 하는 건 보지는 못했어요.
아, 보지는 못했다. 이 프로를 보고 좋아했다.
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야무지네.
어리네.
내가 좋아하는 선수 어떤 매력이 있습니까?
멋진 거.
여기가 좀 멋지다.
얼굴.
얼굴로 갑니다. 예.
3번이 제 팬입니다.
아, 이쪽입니까?
예.
안녕하세요.
아, 목소리가 달라요. 네. 그 좋아하는 선수 있잖아요. 키가 커요?
네.
아, 키가 크다고 합니다. 네. 키가 큰 선수다.
지호는 아니네요.
네.
아, 그런가요?
네. 하고 싶은 얘기 이 선수에 대해서.
12 seconds later.
선생님? 네, 키가 크다라는 건 보여줬습니다.
과묵하시네.
예, 안녕하세요.
남자분이시네요. 예.
예.
이 선수 좋아하게 된 뭐 첫 번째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저랑 이름이 정말 비슷하고요.
아, 이름이 비슷하고. 네.
그리고 제가 그 홈에서 홈 경기에서 그 선수의 플레이를 교체되기 전까지 봤었는데 정말 성장 가능성이 보여가지고 또 팬이 됐고 그리고 또 연기에도 잘하시더라고요.
네. 아, 연기요?
예.
연기를 잘한다고요?
연기도 되게 잘하셔가지고 팬이 됐습니다.
아. 지금부터 우리 그 개인 질문을 할 수 있는 시간을 좀 드리겠습니다.
두상이 복스럽다고 하셨는데 언제 그 두상을 보셨는지.
네. 네.
두상을 직접적으로 이렇게 가까이서 본 건 아니고 이제 뒤에서 얘기하는 걸 이제 들었을 때 두상 얘기가 나와가지고 그걸 이제 갑자기 <laughs> 말씀드리게 됐거든요.
네. 다음 재호 누구 지정하겠습니까?
저는 3번 부천FC 출정식 때 부천 마루광장에 오셨었는지.
네.
왔답니다.
저 2번 분한테 질문하겠습니다.
2번 여성분. 네.
혹시 저희 중에 축구하는 걸 보신 적이 있는지.
네, 있어요.
아, 있다고 합니다. 부천FC 축구를 본 적이 있죠?
네.
찬이.
저도 2번 분.
2번 갑니다.
혹시 몇 살이신지.
자, 정말 시간 맥히는 질문을 합니다.
너무 사실 죄송합니다. 경기장을 몇 번 오셨는지.
경기 몇 번 왔는지.
홈 경기, 홈 경기.
3번 정도 간 것 같아요. 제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아, 시간이 없어.
잘 못 오다가 네, 어제 오랜만에 갔습니다.
아. 자, 요 분은 내 편이다. 여기서 번호를 얘기하면 그분이 맞으면 나오시면 되고요. 아니면 죄송합니다라고 외치면 되겠습니다. 자, 1번 왜요?
저는 1번 분 같습니다. 제 두상이 복스럽다고 들어봤기 때문에.
형 5번이라니까.
1번 좋습니다.
데뷔전 보셨다고 하셨어요.
데뷔전을. 자, 1번 분. 우리 지호 씨의 팬입니까?
제가 좋아하는 선수보단 덜 복스러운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4번 분 가겠습니다.
아, 3번 물어보고 왜 4번으로 가요?
그러니까 그분이 동생이었어요.
아, 동생.
네.
4번이 확실하다. 자, 4번 분에게 물어봅니다. 우리 재우의 팬입니까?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들어가시죠. 들어가세요. 네.
일로 와. 두상을 언급해주신 1번 분.
네. 1번 분, 혁주 선수의 팬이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나오십시오. 아, 치겠습니까? 네. 아, 아, 네.
잘생기셨네. 잘생기셨다. 3번 분으로 가겠습니다.
3번 분으로 갑니다. 팬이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같이. 아, 야, 좋습니다.
귀여워, 귀여워.
저는 5번 같습니다.
5번 분.
네.
지호 선수의 팬이 맞습니까?
맞습니다.
나오십시오. 아. 자, 한번 안아주세요, 서로. 네. 아, 고맙습니다. 네.
아까 4번 분을 했는데.
네, 아니었으니까.
네, 그럼 저는
2번 분 우리 재우 선수의 팬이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나오십시오. 예. 악수 한번 더, 네, 악수 한번 하시면서 네, 쓰시고. 일로 와봐요. 아유, 반갑습니다. 우리 선생님. 아유, 반가워요. 네. 자, 반갑습니다. 예. 자, 우리 팬분들 모셔봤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자, 한 분 한 분씩 한번 자기소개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떤 분인지. 자, 일단
원일초등학교에 다니는 2학년 4반 김현수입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부천에 사는 21살 민초희라고 합니다.
아, 민초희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천 원일초등학교 4학년 4반 이정찬 선수의 팬 김기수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여주시 살고 있는 이혁주 선수 좋아하는 장동주라고 합니다.
저는 부천FC 1995 김지호 선수의 팬인 김지효라고 합니다.
아, 비슷해. 비슷해, 비슷해. 네. 자, 그러면 저희가 본격적으로 한번 게임을 좀 하기 전에 팀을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김김으로 갈까요? 이 김김.
이 김김? 어떻게 됩니까?
이 김김.
자, 요렇게 팀을 한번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팀명을 좀 정해보세요. 팀명을. 여기 무슨 팀? 이름?
핸섬.
핸섬? 핸섬 팀. 여기는 어떤 팀으로 갈까요?
어떤 팀이 좋을까요?
패밀리로 가죠, 패밀리로.
패밀리?
패밀리. 패밀리로 한번 가겠습니다. 패밀리. 자, 햄썸과 패밀리 팀 이렇게 팀을 나눴습니다. 저 이제 팬들 있으니까 저 그냥 뭐 고기랑 꺼먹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정말로 팬인지 확인차 이구동성 퀴즈를 한번 내도록.
여기서 이기면 뭐 재료가 좀 달라집니까?
여기서 이기시는 팀은 김치와 밥을.
네. 아, 중요합니다.
밥을.
이구동성 퀴즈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우와 우리 그 여성분 나와주십시오. 앞으로 나와주시고.
몇 살 몇 년생일까요?
자, 준비해서 갑니다. 하나, 둘, 셋.
21살 98년생.
두 번째 갑니다. 네.
김재우 선수의 출신 고등학교는 어디일까요?
영등포 공고. 190. 오늘 생일입니다. 아, 이렇게 기분이 좋을 수가 없네요.
아, 진짜 팬인 건 인정하시죠?
이제는 확신이 가네요.
이혁주 선수와 닮은 만화 캐릭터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틀렸어요.
이혁재 선수가 가장 좋아하는 걸그룹은 누구일까요?
블랙핑크.
블랙핑크. 요거 인정 못합니다. 자, 갑니다.
이혁주 선수가 가장 좋아하는 축구 선수는 누구일까요?
호날두.
일단 3대1, 3대1.
13번 안산
이혁주.
김지호 선수의 롤모델은 누구일까요?
박지성! 광주FC 고동만.
자, 6대 3으로 우리 패밀리 팀이 밥과 김치를 가져갑니다. 예!
자, 야인시대 캠핑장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느덧 날씨가 어두워졌습니다. 아, 굉장히 또 분위기가 있네요. 그죠?
네.
캠핑의 묘미 아닙니까? 그죠?
네, 그렇죠. 밤이 최고죠.
그렇죠. 예. 어떠세요?
바베큐 파티 해야죠, 바베큐 파티.
바베큐 파티, 그렇죠. 바베큐 먹고 싶죠?
그럼요.
자, 바베큐 음식 재료를 위해서 저희가 본격적으로 게임을 좀 시작해볼까 합니다. 여기서 진 팀은 재료를 못 가져오는 거고 이기면 가져오는 거예요. 그죠? 중요합니다. 일단 이번 게임 정말 몸부림의 극치입니다. 꼬리 잡기 시작합니다. 예! 여기서 진 팀은 재료를 못 가져오는 거고 이기면 가져오는 거예요. 그죠? 중요합니다. 일단 버섯 양파로요?
버섯 양파요. 예.
버섯 양파.
예.
버섯 양파. 아, 버섯 양파 중요합니다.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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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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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빨리 하세요. 죽습니다.
침착, 침착.
떴다!